자, 미니 테스트 11회의 장문 3번에서 5번 한번 보도록 하자. 뭐 재밌는 글이 남았죠. 출발. 자, several decades ago, a group of young male poets, novelists, and essayists at the University of Wisconsin imagined that they could become the next great American writers. 자, 부사죠. 수십 년 전에 누가 요 이하는 다 수식이니까. 자, 젊은 남자 시인, 소설가, 그 다음 수필가들, 어떤 대학에 있는, 위스콘신 대학에 있는 이 어떤 남자 문학가 집단은 imagine that 뭐라고 상상했냐면 that 이하 또 완전한 문장이겠죠. 자, they could 그들이 이 사람들이 뭐 할 수 있을 거라고, could become 될 수 있을 거라고. 뭐가? The next great American writers 맞습니까? 어떤 차세대 어떤 위대한 미국의 작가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대. 됐나? 그럼 노력을 해야겠지. 어떤 노력을 했냐면 they formed a club. 그들은 어떤 뭐 클럽 동아리를 만들었대. 그리고 began holding meetings. 자, 뭐 하기 시작했어? Begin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나와도 되고 ing가 나와도 된다고 했죠. 자, 뭐 하기 시작했대? Hold는 개최하다죠. 열다, 개최하다. 맞나? 물론 잡다 뜻도 있지만 뒤에 미팅이 있으니까. 자, 뭐를 모임을 어떤 개최하기 시작했대. 그리고 그 모임은 어떤 모임이야? Where 이하가 꾸며주고 있죠. They critiqued each other's work. 결국 뭐 했대? 그들이 뭐 한 모임이냐면 서로 서로의 work, 작품이겠죠. 작품. 작품을 뭐 한 어떤 비판, 비판했던. 근데 어떻게 비판했냐면 지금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 분사구문이죠. 콤마가 앞에 있지. 그리고 그들, 즉 누구냐면 뭐 역시나 그 젊은 소설가들, 작가들이겠죠. 그 사람들은 never holding back, 결코 뭐 하지 않았어. 뭐 주저하지도 않았고, or tone down, 뭔데? 말 그대로 톤을 낮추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누그러뜨리지도 않았대. 맞죠? 뭐를? 그들의 아주 meanest가 동사는 뭐 의미하다의 뜻이지만 인색한, 심술궂은. 여기서는 형용사로서 심술궂은이겠지. 심술궂은, 심한 뭐 이런 거. 궂은. 자, 최상급이니까 그들의 아주 가장 심술궂은 어떤, 그러니까 가혹한 어떤 커멘트들을 뭐 하지 않았대? 주저하지 않았대. 말 그대로 아주 심한 어떤 커멘트를 했다는 거. 이거 뭐 이것도 시라고 썼냐, 소설이냐, 쓰레기다, 뭐 이렇게 했겠지.
자, their criticism was so 대신에 so harsh that, 자, 그들의 비판은 실제로 너무 harsh, 뭐 해서 가혹해서, 가혹한이지. 가혹해서 that 이하 또 완전한 문장 했대. 자, 그들은 began to, 아까 begin 다음에 뭐 나왔었죠? 동명사가 나와도 또는 begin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나와도 아무래도 의미 차이 없다, 알겠죠? 자, 뭐 하기 시작했냐면 refer to, 부르기 시작했대. 부르다, 언급하다시. 뭐를? Themselves. 자, refer to A as B, A as B. Regard A as B 똑같은 거죠. 자, 뭐를? 그들 스스로를 뭐로써? The stranglers, strangler 교살범, 목 조르는 사람들 이런 말이거든. 그러니까 스스로를 막 이렇게 옥죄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대. 맞죠? 자, 결국은 남자 어떤 차세대 집단들이 모여가지고 클럽을 만들었는데 이 클럽은 결코 뭐 서로 서로를 뭐 아주 비난했단 말이. 특히 어떤 것, meanest comments까지도 했단 말이. 즉 가혹해가지고 그들 스스로를 뭐라고 불렀다고? 아주 목을 죄는 사람들이라고 부를 정도였대. 맞나? 그 다음. 자, 또 이와 좀 뭐 상응되는 또 집단이 나온다, 맞죠? 뭐를 듣고? Having heard about them, a group of women writers on the University of Wisconsin campus formed a literary circle of their own. 자, 요거 사실 봐둘 필요가 좀 있는데, 요건 뭐냐면, 완료 분사구문입니다. 완료 분사구문. 왜 having pp를 썼을까? 알다시피 우리 to 동사 원형이 있고 뭐가 있지? To have pp 완료 부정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그냥 단순 부정사라고 하거든. 그냥 to 동사 원형은 단순 부정사, 단순 to 부정사. 그 다음에 이거는 봐봐. 완료의 형태잖아. 그러니까 to 동사 원형이 아니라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have를 쓰고 그 다음 pp를 쓴 거를 완료 부정사라고 하거든. 완료 부정사. 그러니까 우리 영어에서는 준동사가 세 개가 있잖아. to 부정사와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 동명사와 아니, 아니구나. 동명사와 VING 동명사와 그 다음에 분사구문 이렇게 세 개의 어떤 준동사가 있는데 이것도 그냥 동명사가 있고 뭐가 있냐면 having pp 완료 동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그냥 분사구문이 아니라 형태는 똑같습니다. 알겠죠? 쓰임이 다르다. 그 다음에 이것도 완료 분사구문 having pp가 있지. 자, 그래서 아무튼 완료 to부정사, 완료 동명사, 완료 분사구문이 있는데 이것들을 쓰는 이유가 있지. 뭐냐면 주절의 시제보다, 주절의 시점보다, 주절의 시점보다 무슨 시점? 시점보다 이전 시점을 나타내는 거. 요거 다 공통점이 이겁니다. 알겠죠? 이전 시점을 나타내기 위한 거라는 거.
요 둘의 차이는 수업 시간에 할 건데 완료 동명사는 말 그대로 동명사야. 즉 동명사 명사이기 때문에 뭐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거고 이거는 말 그대로 어떤 부사절, 종속절의 역할을 하는 차이가 있다. 알겠지? 자, 결국은 이게 시제가 더 앞선다는 소리야. 자, 한번 해보자. 다 지울 수 없나? 멈추고 또 뭐 쓰고 하세요. 뭐 다음에 수업 시간 한번 제대로 설명할게. 다 지울 수 없나 이거 한 번에. 다 좀 지우고 있다, 지우고 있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됐다. 자, 아무튼 원래 이거 완벽한 문장으로 쓰면 뭐 했을 때야? 지우개가 나. When 그들이 주어 똑같겠죠. 주절 a group of women writers겠지. 그 여자 작가들이 뭐 had heard거든. 먼저 들어간 거야. Had heard about them, heard about them. 그래서 them은 누구야? 그 남자 작가들이겠지. 그러니까 봐봐. 접속사 생략, 주어 똑같으니까 주어 생략, 동사 원형의 ing 뭐가 돼? Having 그 다음에 뒤에 heard, pp 맞죠? 완료 분사구문. 즉 주절의 시점, 어떤 게 시점인데 요 주절의 시점, 주절 시점은 시제가 뭐야? 지금 과거인데 이 과거보다 즉 자신 여자들 작가들이 자신의 동아리를 형성한 것은 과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과거보다 더 이전에 그들 그 남자 작가들에 대해서 들어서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아무튼 그 남자 작가들에 대해서 뭐 했을 때 들었을 때 주절 그 여자 작가들 어디에 있는 역시나 같은 대학이다 맞죠? 같은 대학 캠퍼스에 있는 여자 작가들은 form 형성했대. 뭐를? 역시나 문학 어떤 of one's own은 자기들 자신의 말이죠. 자기들 자신의 어떤 뭐 문학 동아리를 만들었대. 자, they decide to call their group of the wranglers. Wranglers 밑에 나와 있다시피 뭐야? 뭔가 논쟁하는 사람이거든, 지금도. 그래서 뭐 하기로 결정했냐면 그들 집단을 뭐로써 부르기로 call AB, call AB거든. 맞죠? 그들 집단을 뭐로써 wranglers라고 부르기로 했고 그 다음 누구처럼 like their male counterpart. Counterpart는 상대편 이 말이거든. 그들의 남자 상대편, 즉 남자 그 차세대 작가들처럼 처럼이지. 전치사 like는. They share writing and listen to suggestion. 그들도 뭐 했어? 그들의 어떤 글을 공유했고 서로의 어떤 제안, 의견을 들었지. 하지만 어떤 큰 차이가 있었지. There was one important difference. 자, 요게 뭐냐가 중요하겠지. 즉 뭐야? They did not focus on criticism. 자, focus on은 어디 어디에 초점을 두는데 어디에 초점을 두진 않았대.
그렇지. 비판에 초점을 두지 않았다 이 말이야. Rather, 오히려 이 말이죠. 오히려 그들 여자 작가들은 were, 이게 중요하죠. Supportive of지. 맞나? Be supportive of. 그러면 support를 타동사하고 똑같아. 누구를 지지했어? 그 동료 wranglers, 동료 여자 작가들을 뭐 했다고? 지원해줬어. 아, 잘 썼네. 이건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런 관점을 지닐 수가 있었지? 너무너무 잘 썼네. 이렇게 지원해주고 칭찬해줬겠지. 자, 근데 결과는 어땠어? 자, sometimes later, 나중에 after the Wranglers and Stranglers had left the university, 대학을 다 떠났대. 근데 alumnus studying the careers of Wisconsin graduates made an interesting discovery. 자, 누가 한 졸업생이 뭐를 연구한 요거 맞죠? 요거가 되겠지? 그 위스콘신 대학 졸업생들의 careers 경력을 연구하는 한 졸업생이 뭐를 발견했어? Make discovery. 아주 흥미로운 발견을 했대. 됐나? Make discovery. 발견하다 뜻이거든. 자, 근데 뭐 했냐면 not a single one of the bright young people in the Stranglers had made any sort of relevant literary contribution in life. 뭐 했대? 단 한 명도 뭐 하지 못했대. 즉 누구 중에서, of는 뭐 누구 중에서도 되니까 누구 중에서 그 영특한 bright 영특한 젊은 사람들, 즉 stranglers 그 남자 집단 문학 동아리에 있는 그 영특한 집단 사람들 중에서, 남자 작가들 중에서 단 한 명의 작가도 not had, not이 계속 동사를 부정하면 된다, 맞죠? Made any sort of relevant literary contribution in life. 자신의 생애에서 생애에 일생에 뭐 하지 못했대? 어떤 종류의 relevant literary contribution 관련성 있는, 맞죠? 뭔가 관련성 있는 뭘 하지 못했대? 그런 문학적 공헌을 not 맞죠? 만들지 못했대. not이 있다. 그치? 한마디로 결국은 단 한 명도 문학적으로 성공하지 못했다 이 말이야. But 하지만 the Wranglers had produced several important writers. 뭐 했대? Wranglers는 맞죠? 그 여자 작가들은 뭘 만들었어? Had produced 과거부터 이전 과거부터 과거까지니까 과거 완료 시제를 쓴 거다, 알겠지? 대과거부터 과거까지니까. 자, 뭐를 아주 여러 중요한 작가들 누구를 포함한 award-winning author 뭐 이 사람 안 중요하죠. 다 아는 사람이죠. 그다음 멀슨 who wrote the 이얼링입니까? 아무튼 이 작품을 쓴 아주 유명한 작가인 이 사람을 포함한 아주 뭐 했대? 여러 중요한 작가들을 배출해냈대. 됐나? 오케이. 그 다음. 자, it might not be fair to suggest that they simply had more talent and that this is the key difference accounting for their later success. 뭐는 공정한 it 가주어, to야 진주어, to야 진주어입니다. 맞죠? 뭐는 공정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즉, 뭐는 공정하지 않다라고. 즉, to 이하라고 말하는 것. 뭐라고 말하는 것. 또 that은 접속사 that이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이죠. 뭐라고 말하는 것. 그들이 여자 작가들이겠죠. Had more talent. 그들이 더 재능이 있다라고. 그리고 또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것. 이게 suggest that에 걸린다. 맞죠? This is the key difference. 이것이 아주 중요한, 여기서 key는 형용사로 중요한이다. 알겠죠? 중요한 차이점이라고 suggest 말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 이 말이야. 뭐를 설명하는 accounting for 설명하는 뭐를 그들의 후세의 어떤 성공을 accounting for 설명하는. 응? 왜 다시 되고 있지 이게? 아무튼 일단 해보자. 그게 아니다 이 말이야. 여자들이 더 재능이 있었던 게 아니고 대신에 뭐 했대? It is more likely that 아마 더 that 이하인 것 같대. 자, it 가주어 that 이하 진주어라고 했지. 자, 진주어만 보면 된다고 했지. The eventual achievement 궁극적인 어떤 성취 맞죠? 뭐에? Of the two groups 그 두 집단에서의 어떤 궁극적인 어떤 업적은 were influenced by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대? 그렇지. By the environment. 이게 중요하죠. 환경에 의해서. 근데 어떤 환경인데? In which 결국은 환경 꾸며주는 걸로 해도 되고 아니면 in the environment 그 환경 속에서 이렇게 해도 된다고 했죠. The members 그 구성원들은 got their start 뭐 했대? 어떤 시작을 했대. 맞나? 즉 뭘 했냐면 the Stranglers fueled self-doubt. 결국은 누구는 그 옥죄 남자 작가들은 fuel 연료를 공급하다 자극했고 즉 뭐를 자극했어? 서로 자기 회의, 자기 비판이겠다, 맞죠? 아, 니는 이거밖에 못 쓰냐? 니는 이게 그 뭐 문학 작품이라고 썼냐? 쓰레기다 이렇게 하니까 아, 나는 진짜 어떤 능력이 없나 보다 하면서 계속해서 어떤 자기 회의, 자기 비판을 했겠지. 반면에 The Wranglers foster, foster는 기르다 육성하다거든. 뭐를 길러줬을까? Self-confidence. 서로서로 뭐 했어? 격려했다고 했지. Be supportive of 기억납니까? 서로서로를 격려해 줬으니까 자신감이 생겼겠지. 이게 가장 큰 차이가 되겠다. 맞죠? 오케이.
어, 잠깐만. 아, 여기서는 아까 자연스럽게 좀 하면 이 부분이 좀 어색했던 것 같은데 환경에 의해서. 어떤 환경? 그 구성원들이 get their start, 그들의 뭐한, 그들이 뭔가 이렇게 시작했던, 맞죠? 그들이 뭔가 시작을 했던 환경, 그러니까 환경도 달랐지. 즉 그들 남자 작가들은 뭐 했고 서로서로 비난해서 자기 회의가 들었고 그다음에 여자 작가들은 뭐 했더라? 서로서로 지지하고 격려해 주어서 자신감이 생겼죠. 그래서 그런 후세에 큰 차이가 생긴 거지.